첫 번째는 자라의 뮬. 여러분, 이 제품 정말 예뻐요. 소재는 천연 염소 가죽 스웨이드인데 가격이 79,900원. 굽은 이런 우드 문양의 웨지 힐, 착화감도 편했어요. 제가 발볼이 넓고 발이 커서 신발 잘못 신으면 왕발 같아 보여서 그런 신발은 피하는데 이건 발볼도 좁고 예뻐 보여요. 컬러는 블랙이 아닌 완전 짙은 초코 브라운. 그래서 더 감각적이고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는 H&M의 mesh shoes. 블랙, 베이지, 아이보리 세 컬러 있었는데 베이지는 컬러감이 아쉬웠고 블랙과 아이보리 중 고민하다 블랙 여름 신발은 제가 좀 있어서 아이보리로 구매. 이런 메쉬 소재는 기본이 아니다 보니 좀 가격대가 있으면 고민이 되잖아요. 이 제품은 가격이 29,900원, 안 살 수 없는 가격이고 또 제품도 꽤 괜찮았어요. 메쉬 짜임 안에 이밴드가 들어서 발을 넣으면 발 모양이 잡히고 밑굽은 완전 납작. 부담 없이 시원하게 신되 뒤꿈치 안 보이는 여름 신발 찾는 분 이 제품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브랜드 에오프의 플랫 뮬. 2년째 여름마다 정말 자주 신어서 이렇게 좀 사용감이 있어요. 이 신발도 발볼 좁아 보이고 발 모양도 예뻐 보여요. 길들이지 않고도 처음에 신자마자 착화감 편했고 가격대가 좀 있지만 디테일, 소재, 완성도 전부 만족스러운 제품. 슬리퍼이지만 가볍게 보이지 않고 고급스럽고 데일리로 신기 좋은 퀄리티 좋은 편한 슬리퍼 찾는다면 추천. 마지막은 에르메스의 산토리니. 작년에 면세점에서 제 사이즈가 있어서 운 좋게 구매했어요. 기대 이상으로 이 옷 저 옷 다 잘 어울려서 자주 신고 있고 가격대가 있지만 관리 잘해서 클래식템으로 두고두고 잘 신으려고요. 신고 벗을 때 버클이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 점 빼고는 만족하면서 잘 신고 있어요.